보시면 배관 설비가 다 되어 있죠. 네, 이렇게요. 거실 하나에 방 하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총 4개 호실, 지금 3층이 4개 호실. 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물건 하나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들 특수물건 관심 가지고 계시나요? 특수물건, 뭐 지상권이나 유치권이나 뭐 선순위 임차인이나 뭐 기타 가처분이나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자, 그런 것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런 물건이면서 그 하자를 해제했을 때 물건이 좋을 만한 거, 가치가 극대화되는 거, 그런 물건들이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개인적으로 특수물건만 찾아서 해라 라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특수물건이라도 그것을 해지하더라도 물건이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 이 특수물건이 어떤 그러한 특수한 상황 때문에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고 치면 그 물건이 많이 떨어진 것만으로 물건이 좋다라고 인식을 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되도록이면 특수물건을 보지 말고 두루두루 물건의 가치를 전체적으로 봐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무료 교육 강의 세무경에도 그런 얘기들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 물건의 가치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특수물건을 보지 말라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실제 특수한 상황이나 하자 때문에 물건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 물건이 괜찮은 경우도 간간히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남들이 지상권이나 유치권이나 선순임차인이나 가처분이나 가등기나 이런 몇몇 상황들 때문에 주저주저 할 때 내가 알고 있다면 입찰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상황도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예로 여러분들하고 특수물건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건의 위치부터 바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가 대우조선해양이죠. 한화오션으로 바뀌었습니다. 한화에서 이제 대우조선을 좀 정상적으로 이끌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옥포조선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 상권에는 상권 세 곳이 있죠. 그죠? 어디냐면 아주동, 그리고 옥포동, 그리고 장승포하고 능포 쪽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상권이 가장 좋은 곳을 아주동으로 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신도시이기도 하고요. 조선소도 가깝고 건물들이 좀 새 건물입니다. 그리고 상권이 가장 살아있는 곳이 이 아주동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요. 자, 오늘 물건은 이 아주동의 대로변에 위치한 토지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대우 서문이, 한화오션 서문이 이쪽에 있고요. 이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넘어가면 옥포동이죠. 이 옥포동 쪽인데, 옥포동으로 지나쳐오는 수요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동 차량도 많고 현지에 주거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대로변에 접해 있는 이 물건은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사실 저희가 상가를 추천드릴 때는요, 여기 서문처럼 서문 인근에 있는 상가라든지 조선소 진출입로 인근에 있는 상가들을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여기도 추천드리고 그 인근에 오늘 물건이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의 위치는 상당히 괜찮다. 나와서 옥포동으로 오가는 사람들, 그런 수요층도 있고 여기 현지에 대한 수요 피드백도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건의 위치 서문 근처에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건물이 한 채가 앉아 있는데요. 이 건물 아래 앉은 대지 106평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요게 41고평에서 총 153평의 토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상업지라고 보셔도 무방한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건물, 자, 이 건물 아래 앉은 땅입니다. 네모 반듯한 땅이고요. 건물은 매각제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뒷길로 숲속의 아침 아파트로 올라가는 도로와도 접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로변하고도 접해 있고 요 동네 올라가는 길하고도 접해 있는 상당히 위치적으로 괜찮은 곳입니다. 조금만 가면 이쪽 편에 한화오션 서문이 있거든요. 그리고 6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다 보시면 되고요. 이 건물은 매각제외인데 건축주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건축주가 동일하다면 관계자 변경 타진을 통해서 내 소유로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을 것 같고요. 설령 그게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이 건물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들은 몇 가지가 있죠. 행정적인 절차가 필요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몇 가지 조치가 필요합니다만 이 건물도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건축주가 이 토지주와 다르다면 지금 땅만 나왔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지상권 성립을 하지 않겠죠. 그죠? 물론 차지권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정황이나 상황이나 추이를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 토지주가 부모님한테 땅을 물려받으셨더라고요. 아마도 이해관계인이나 관계된 사람이 동의를 얻어가지고 건물을 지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아니면 동일인일 수도 있고요. 뭐 예상컨대 아마 다른 건축하는 사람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찌됐든 건축주가 같을 때와 다를 때 대처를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추후 이 건물까지도 내가 사용수익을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특수 물건이 나왔을 때는 이게 지상권이 성립되나 안 되나 그걸 보기 전에 뭘 보라고요? 해당 물건의 가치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이 건물은 덤으로 추후에 얻을 수 있으면 좋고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위치가 해당 물건의 가치가 과연 있는지 그걸 좀 봐야 되는 거죠. 자, 해당 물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202 타경 21,127번이고요. 아주동 901-10번지 그리고 901-2번지입니다. 901-2번지가 건물의 안전 대지 106평이고요. 901-10번지가 주차장, 뒤에 41구평의 주차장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주거 및 상업용도 다 가능하죠. 그래서 해당 건물이 저희가 현장에 가보니까 1, 2층은 상가고요. 3층은 4가구에 이제 다가구 형태로 되어 있고 4층은 주인 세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관이라든지 전기 작업들, 엘리베이터까지 시공이 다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마무리가 좀 덜 됐긴 했는데, 그래서 건물까지 내가 가져오게 된다면 아주동 대로변에 새로 건물을 올리는 비용보다 상당히 좀 저렴하게 비용 절감을 해서 건물을 완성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게 수년 전부터 좀 방치가 되어 있긴 한데요. 이 은행의 근저당이 아닌 개인 간 거래로 진행된 거 보니까요. 아마도 이해관계인들 그런 분들이 같이 마음을 모아서 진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됩니다. 자, 어찌됐건 건물은 최선순위 설정일보다는 빠릅니다. 그 전부터 건물이 있었기에 소유주가 누군지를 특정해서 확인해서 법정지상권 성립을 따져봐야 되는 물건이긴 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사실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하든 안 하든 이 건물을 내가 가져오겠다면 가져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 하더라도 여기 지료가 매월 부과금액이 상당합니다. 왜냐하면 토지의 공시지가가 높거든요. 공시지가 대비 계산해서 주거용이라 치더라도 일부 상업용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수적으로 4%만 계산하더라도 이 앞에 땅만 친 거예요. 그렇게 계산하더라도 한 달에 120, 30만 원 정도 지료가 나오더라고요. 대략적으로. 그럼 지상권이 성립해도 지료 청구 매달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땐 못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당이득금 반환에 의해서 소를 제기해서 판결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금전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내가 건물까지도 온전히 싸게 가져와서 미완성된 이 건축물을 완성해서 한화오션 대로변에 제대로 된 상가를 내가 갖겠다라고 계획을 가지신 분들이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진행 과정은 저희가 다 도움드리니까요. 일단 작은 부분, 그리고 낙찰 후에 짧게는 수개월, 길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경우 2년 반 정도를 감안하셔가지고, 물론 그 안에 이제 협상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뭐 이도 저도 안 될 때 최대 기간을 잡아서 2년, 2년 반 정도는 이 건물까지도 내 걸로 만들기 위한 시간을 감안을 하고 그렇게 입찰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실제 이게 지금 153평이죠. 주변의 땅 거래가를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비쌉니다. 실제 호가는 이제 1,000만 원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한 700, 800 보거든요. 한 800 정도가 호가인데 최근 거래된 이력 보니까 23년 1월에 143평 1188만원 평당, 그리고 452만원 요 같이 매입했거든요. 계산해 보니까 680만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 1월에 대로변에 접해 있는 이 땅을 680만원 가격에 이제 매입을 한 겁니다. 상당히 저렴하게 매입을 한 것 같아요. 이 거래 내역을 봤을 때.
자, 그렇게 따져보면요. 요 뒤에 또 보시면 뒤에 땅만 해도 21년에 417만원에 거래됐거든요. 여기 이제 모서리 코너에 이 땅은 저희가 봐도 700 정도는 충분히 한다라고 봅니다. 사실. 자, 그렇게 따졌을 때 어때요? 앞에 땅이 106평이죠. 106평. 자, 그리고 700만원 계산하니까 7억 4,200. 앞에 땅만 그렇고요. 뒤에 주차장 평당 400으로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1억 8,800입니다. 두 개 합하면 어떻게 돼요? 거의 뭐 10억 가까이 되죠. 땅값이. 그죠? 자, 이렇게 땅값만 보더라도 실제 거래되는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하게 내려와 있다. 5억 8,100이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매입을 해가지고 어때요? 건물까지 내가 시간적 여유 두면서 가져올 수 있는 작업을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런 물건을 볼 때는 토지와 함께 건물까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계산을 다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실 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실제 저희가 땅만 매입을 해가지고 건물을 추후에 협상을 하거나 소송을 통해서 가져오는 경우 사실은 소송까지 끝까지 가는 것보다 중간에 협의가 되는 게 대부분이에요. 특히 이 물건처럼 감정가가 높아서 매달 지료 금액이 높은 경우는 대응을 못 하거든요. 그리고 지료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나중에 협상이 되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리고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는 더더욱 쉽고요. 그리고 건물하고 소유주가 동일한 경우, 건축주가 동일한 경우는 관계자 변경을 통해서 간단하게 넘겨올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서 이 물건을 내가 온전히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라는 의미고요. 이 대로변에 150평의 땅의 코너에다가 건물까지 이제 지어 올리면 비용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안 그래요? 요게 수년 전부터 이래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전기 작업, 배선 작업이나 배관 작업 이런 게 다 돼 있더라고요. 외벽 타일도 돼 있는 데다가 물론 안에는 다 해야 됩니다. 뭐 1, 2층 상가는 그렇다 치더라도 3, 4층은 보일러 배관도 놓고 했던 데 그거 뭐 오래돼서 다시 해야 돼요. 그리고 마감 작업이나 샤시 이런 거 다 해야 되고요. 그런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얼마나 쌉니까? 충분히 해볼 만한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 이게 감정이 훨씬 높아야 되는데 지상에 있는 건물 때문에 감정이 조금 낮게 책정이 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렇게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 현재 5억 8,100 한 번 떨어진 거예요. 그렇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물건의 입지하고 가치, 그리고 건물을 내가 같이 가져왔을 때의 그 가치, 그것만 따져봤을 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한 2년 정도 보면서 내가 자금을 운용하면서 이자 내고, 사실 이자 계산해 보면 이 건물을 내가 온전히 가져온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 이자는 별게 아닙니다. 사실 그죠? 매입하는 매입가 자체가 워낙 싸니까요. 네, 그렇게 계산해서 내가 좋은 물건을 싸게 득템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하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법정지상권이 운운되는 땅만 나온 이 물건은 대부분 대출이 좀 안 나오긴 해요. 하는데 여러분들 잘 찾아보시면 대출이 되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 마시고 내 돈으로 온전히 이 물건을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면 지방에 있는 이금융권 있거든요. 그 중에서 경매를 좀 이렇게 다뤄왔던 그런 금융권들은 대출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실제 법정지상권을 따져봐야 되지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분석 정도 어느 정도 하면서 대출 여부를 가늠을 하는 그런 금융권도 많지는 않지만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출이 잘 안 나오면 이것도 진입장벽이라서 여러분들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뿐 아니라 이 건물을 어떻게 가져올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거는 저희하고 같이 진행하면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자, 그렇게 참고하셔서 입찰 여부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여기 1층이나 이런 데는 세가 상당히 비쌉니다. 뭐 2층에 사무실, 근린시설, 식당, 소매점, 판매점 이런 거 들어오고 3, 4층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3층은 방이 4개입니다. 투룸하고 거실이 있는 게 2개 호실, 그리고 방 하나 거실 하나 1개 호실, 그리고 원룸형 1개 호실, 4층에는 주인 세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층별로 보니까 한 7, 80평 나오거든요. 뭐 1, 2층은 최소한 그 정도 되니까 연면적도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만 이렇게 살리면 법률적으로 소유권 이전만 잘 하면 그 뒤에 비용을 좀 들여서 완성을 하게 된다면 좋은 입지에 근린주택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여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간간히 특수물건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가치 있는 물건도 간혹 보입니다. 금방금방 지나가 버리고 또 취하되기도 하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물건은 좋은데 이 가치나 문제점 해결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시다 하시면 저희를 통해서 상담 받으시고 진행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저희가 소송이나 법률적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있고 협상을 통해서 쌍방의 문제 대립을 해결하기도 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담이나 대신해서 의뢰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주시면 저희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한화조선, 요즘 수주도 많이 하고 있고 외국인 위주로 이제 인력 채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내국인도 당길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많이 구상하고 있습니다. 워낙 수주가 많이 돼서요. 임금 체계라든지 그런 준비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짧으면 6개월, 길면 1년 정도 뒤에는 인구가 좀 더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기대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선점을 해서 워낙 지금 물건이 싸니까요. 건물까지 매입하셔서 온전한 위치에 제대로 된 건물의 건물주가 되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물건의 현장 영상, 건물까지 한번 둘러봤습니다. 같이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동의 대로변에 접해 있는 땅입니다. 자, 이 건물은 이제 제외고요. 자, 한화오션이 바로 연접해 있어서 상당히 가치가 괜찮은 물건인데, 이거 저희가 예전에 임장을 한번 왔었습니다. 예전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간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보겠습니다. 요 뒤에 지금 주차장 공간이 47평인가요? 예, 그렇게 되고, 자, 이 건물 아래에 있는 대지가 106평, 그래서 총 153평 정도의 땅이 나왔습니다. 건물은 매각제이고요. 자, 요 뒤에 주차장 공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측면에서 담은 그림입니다. 자, 여기 옆길 보이고요. 자, 아래쪽이 이제 대로변입니다. 자, 여기 건물 아래에 땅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 건물이 기초공사 다 되어 있고요. 배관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작업도 뭐 거의 마무리를 해 놓은 것 같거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벽까지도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대로변, 바로 건너편이 한화오션입니다. 자, <clears throat> 보면 천정에 전기 작업 다 되어 있고요. 건물의 골조나 뼈대도 다 완성은 됐습니다. 샤시하고요, 기타 시설 이런 것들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전기 작업들이 있고요. 여기 배관도 이렇게 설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전기 작업 다 되어 있네. 엘리베이터까지. 보시면 배관 설비가 다 되어 있죠. 네, 있고요. 전기도 되어 있습니다.
3층. 2층까지는 상가고 3층은 이제 방으로, 네, 방으로 주택으로 쓰려고 이렇게 난방 배관을 깔아놨네요. 둘, 셋, 네 개 호실을 만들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쪽은 뭐 거실 있고 방 2개 뭐 이런 식이네요. 그죠? 자, 이렇게 방 2개, 이렇게 거실, 화장실이겠죠? 방 2개 거실형으로 2개 똑같이 이제 시공이 됐고요. 여기는 저 원룸인 것 같습니다. 원룸형이네요. 여기는 거실 하나에 방 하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총 4개 호실, 지금 3층이 4개 호실인데 방 2개 거실 하나가 2개 호실, 방 하나 거실 하나가 또 1개 호실, 그리고 원룸형으로 해서 1개 호실에서 총 4개 호실 이렇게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4층은 보니까 전체가 방이네요. 하나의 이제 주택인데 이게 주인 세대로 시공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인 듯 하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겠죠, 주방. 여기가 뭐 다용도실, 세탁실. 여기가 이제 거실 부분, 그렇죠. 여기가 방 하나, 방 둘. 이게 안방이겠네요. 안방에 욕실. 반대편에 방 둘 해서 방 4개 해서 널찍하게 집을 방 하나, 둘. 그죠? 진행이 많이 됐었네요, 공사가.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되겠네요. 그죠? 베란다. 수도. 근린주택이네요. 근린주택. 1, 2층은 상가고 3층, 4층은 주거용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베란다 옥상이고요. 조선소가 한눈에 보입니다. 그죠? 다 나오죠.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실이 되겠네요. 그렇게, 아이고, 이거 설비를 많이 해놓으셨는데 좀 안타깝게 됐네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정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